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진짜 깨끗하고 금액까지 넘치고 등급 또한 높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앞에 보이시는 지프의 체로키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이 차량 진짜 준비한 이유 따로 있습니다. 인기 많은 흰색 바디에 관리까지 정말 잘 되고 이따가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진짜 기스조차 없습니다. 정말 관리 잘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차의 간단한 스펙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14년식의 실주행거리 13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현재 성능지 한번 띄워드릴게요. 성능지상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깔끔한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어서 이 차량 4륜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프 같은 경우에는 오프로드를 위해서 나온 차량이라고 해도 무방한데 진짜 실내 한번 이따 보실 건데요. 진짜 도로 주행에서도 진짜 절대로 꿀리지 않는 디자인까지 겸비하고 있어서 정말 강추드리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또한 훌륭합니다. 1,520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제가 먼저 영상으로 외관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과 특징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합니다. 제가 진짜 장담하는데 큰 기스를 찾으실 때마다 제가 10만 원씩 빼드릴 정도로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저랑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면부 한번 보았을 때 7개의 세로 그릴이 역시 지프 체로키의 모습을 같이 보여주고 있고요. 본네트 한번 보시면은 진짜 위에 빛이 반사될 정도의 광상태, 살아있는 광상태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라이트 한번 보실게요. 이 두 개로 나눠진 이 라이트가 구형 디자인과는 다르게 신형 디자인의 라이트를 가지고 있고요. 양쪽 둘 다 백화현상 없이 진짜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 하단부에는 전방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저랑 조수석 측면부 한번 넘어오실게요. 조수석 측면부 타이어 잔여량부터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은 현재 반 정도, 한 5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휠 컨디션, 야 진짜 양호한 컨디션 같이 보여주고 있고 크롬휠입니다. 진짜 이 지프 차량의 크롬휠 정말 조화로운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딱 왔을 때 이 사이드 스커트가 원래는 진짜 중고차들 시장 보면은 조금 뭐 데미지를 입거나 조금 뜯어진 부분이 있을 텐데 진짜 와, 엄청 깨끗합니다. 진짜 와, 손으로 긁었을 때 긁히는 것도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차량 컴포트 액세스 탑재되어 있고요. 그 위에는 틴팅마저도 정말 농도 짙은 틴팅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roof rack, 그리고 그 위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정말 다재다능하게 옵션 진짜 많이 있습니다. 이어서 뒷타이어 잔여량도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은 네, 이 차량 4륜구동답게 뒷타이어 또한 50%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뒷타이어 휠 컨디션 또한 아주 양호한 컨디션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후면부로 같이 넘어오시면은 현재 이 차량의 등급을 제가 앞에 설명 못 드렸는데 이 차량의 등급은 리미티드 등급, 론지튜드의 하위 등급이 아닌 그 상위 등급인 리미티드 등급으로 탑재되어 있고요. 풀옵션입니다. 정말 버튼에 빈 버튼 하나 없이 많은 옵션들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우선 그 전에 후면만 보았을 때 테일 램프가 아이라인을 한 듯한 아주 진짜 섹시한 테일 램프 같이 보일 수 있겠고요. 테일 램프에도 데미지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연식 대비했을 때 뒷범퍼 또한 진짜 깨끗합니다. 정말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그 위에 한번 보시면은 후방감시 센서와 그 위에는 후방 카메라까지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차량 또 자랑할 게 있습니다. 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그 왼쪽에 키가 작으신 분들도 쉽게 달 수 있게 아래쪽에 버튼 빠져있는 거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설명드리면은 우선 그 위에 luggage 스크린 탑재되어 있고요. 아래 내장재 한번 보시면은 와, 틀어짐이나 오염 없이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하다고 자부하고 있고요. 이어서 그 하단 한번 보시면은 간단한 수납 공간과 공기압 키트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이쪽에 가니쉬 부분마저도 진짜 거의 생활 없이 양호한 컨디션까지 같이 보여주고 있고요. 네, 지금까지가 저랑 이 상위 트림인 리미티드 지프 체로키 차량 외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바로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고 특징과 옵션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진짜 실내 또한 럭셔리하게 도심에서도 주행할 때 나 지프차 타! 라고 자랑할 수 있을 만큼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선 시트에는 다크 블루와 브라운 이 투톤으로 아주 조화로운 모습 같이 보였을 텐데요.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다크 우드와 이 브라운의 이 럭셔리함까지도 같이 구비되어 있어서 정말 탑승했을 때도 진짜 자부심 있게 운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어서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같이 구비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까지 구비되어 있는 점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시동 한번 걸어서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이지 액세스 옵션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제가 시동 걸자마자 의자가 쭉 앞으로 당겨지는 모습 보였을 텐데요. 바로 계기판 먼저 확인 도와드리면은 계기판상 경고등 일체 보이지 않고 있고요. 바로 핸들 컨디션 확인 도와드릴게요. 핸들 컨디션 역시 진짜 역시 관리 잘 되는 차량답게 틀어짐 오염 없이 정말 A급 컨디션 보여지고 있고요. 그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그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인데 일반 크루즈 컨트롤 아닌 adaptive cruise control, 차간 간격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그 하단부에는 오토 라이트와 트렁크 개폐할 수 있는 버튼까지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로 한번 넘어오시면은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컨트롤스 눌렀을 때 론지튜드 등급은 난방 시트까지는 있어요. 근데 현재 이 차량은 리미티드 등급이죠. 통풍 시트에 핸들 열선까지. 와, 진짜 없는 게 없는 차량이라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일반 론지튜드는 이 옵션이 다 빈 버튼이에요. 근데 이 차량은 주차 보조 시스템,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충돌 방지까지. 와, 진짜 이런 안전에 유의할 수 있는 옵션까지도 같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그 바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후방 카메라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화질에 가이드라인까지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이어서 그 하단부 한번 내려오시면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요. 여기 이쪽에 오토 스탑 버튼 기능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그 하단부에는 각종 단자와 이쪽에 보면 경사로 저속주행, 그리고 도로 상황에 맞게 바꿀 수 있는 기능까지도 구비되어 있는 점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래에는 전자 파킹 시스템 컵홀더 2개 보여주고 있고요. 암레스트 한번 보시면은 깊숙하고 광활한 수납 공간 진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 위에 한번 보실게요. 현재 ECM 룸미러 블랙박스 보여주고 있는데요. 선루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파노라마 선루프가 구비되어 있는 저기까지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데요. 제가 정상 작동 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아, 길다. 와. 네, sunshade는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버벅임 없이 정상 작동되는 거 확인하였습니다. 이어서 그 대시보드 한번 보시면은 이게 연식 대비했을 때 14년식인 차량인데 진짜 관리 잘 돼 있고, 그 가운데 한번 보시면은 이쪽에 히든 포켓까지도 구비된 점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가 저랑 지프 체로키의 리미티드 등급 앞에 옵션과 공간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저랑 같이 뒤로 넘어가서 뒤에는 어떤 공간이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뒷자리에 탑승을 했는데, 와, 진짜 역시 이 체로키는 뒷자리에 이 넓은 공간이죠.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legroom과 헤드룸 여유공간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진짜 키 180 타도 저한테 절대 불편한 거 없을 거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시트 제가 탑승했을 때 뭔가 시트가 쭉 빨아들이는 듯한 편안한 착석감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시면은 2열 에어 벤트와 콘센트를 꽂을 수 있는 기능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은 컵 홀더 2개 팔걸이까지 용의 안정으로 같이 보여주고 있고요. 네, 지금까지가 이 하위 트림이 아닌 상위 트림의 지프 체로키 차량 살펴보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이 지프 체로키의 외관과 실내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진짜 여러분, 중고차는요 이런 차를 사는 거예요. 관리 잘 되고 깨끗하고 전혀 손상 없는 차들. 근데 금액까지 착해요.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520만 원 판매하고 있어요. 이런 차량 못 봅니다. 정말 진짜 자부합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부분들은 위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말고도 많은 차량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